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좋다! 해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힘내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별나 가자! 별나 가자! 너 다리 왜 그래?
아프대.
아, 파스 일로 와. 사이드로 빠져봐. 사이드로 빠져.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잠깐. 일로 와. 안 돼. 그 다리로 안 돼. 지금. 걸어와. 내가 좀 해줄게. 몇 분 페이스?
610.
어? 610.
오른쪽만 그래?
어제 오른쪽으로 잡아줬거든.
무리하지 마.
뭐라 뒤로 빠져.
예.
뒤로 빠져. 뭐야, 천천히 와.